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제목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관계를 회복합시다.
관계를 회복합시다.
네, 오늘 관계 회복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보면 인공지능이니 뭐 로봇이니 등장해가지고 요즘 뭐 순식간에 자꾸 일어나면은 뭐 이상한 것이 막 생기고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굉장히 소원해질 수가 있어요. 어, 또 우리 인간이 서야 될 자리가 많이 빼앗겨 버리는 그런 시대적 삶을 살고 있고, 인간성이 많이 왜곡되고 또 사라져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다시피 뭐 문화들, 유튜브나 또는 넷플릭스나 여러 가지 그런 영상 매체들이 그 자극적인 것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자꾸 우리가 많이 보고 이렇게 눈에 담다 보면 우리의 인간성들이 약해져가고 메말라가요. 물론 휴머니즘적이고 되게 감동을 주고 우리의 감성을 자극하고 되게 마음을 이렇게 풍성하게 해주는 그런 요소, 또 그런 문화들도 그런 드라마나 영화도 있지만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악하게 만들고 더 잔인하게 만들고 분노케 만들고, 네. 그래서 서로 관계를 깨트리게 만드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좋지 않은 요소들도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오월, 이천이십오 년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달이 무엇입니까? 가족 간에 화목하게 살자. 따라합니다. 가족 간에 화목하게 살자.
화목하게 살자.
가족 간의 관계를 회복하는, 다른 날도 우리가 늘 관계가 좋아야겠지만 특별히 오월은 가족 간의 관계가 더 돈독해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관계가 깨어지거나 또 회복해야 될 문제가 있다면 오늘 이 자리를 비로소 여러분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마음이 변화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내용은 베드로가 예수님과 어떻게 다시 하나가 되고 회복이 되었는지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도 상처 입은 관계를 회복하는 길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찾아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 관계를 회복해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우리가 내 주위에 있는 사람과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됩니까? 관계를 회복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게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뭐다? 바로 우리의 화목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관계 회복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그 어떤 것보다도 관계 회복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서로 무슨 도, 뭐하는 배필로 만들, 만들었었어요? 서로 돕는 배필이 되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서로 돕는 배필이 되라.
서로 돕는
서로 도와주는 사람이 되라 그랬어요. 왜 공동체를 형성시켰습니까? 왜 가족이 만들어졌습니까? 서로 돕고 살라고, 서로 하나 되어서 좋은 관계를 맺으라고 우리에게 가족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관계를 하나님이 정하셨고 하나님이 그렇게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싸우고 지지고 볶으라고 가정을 주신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해도 모자랄 인생입니다. 우리 정 목사님이랑 가끔 저랑 요즘에 계속 나오는 그 단어 중에 한 가지가 싸워서 뭐하게, 싸워서 싸우면 살, 삶 우리가 얼마나 산다고 싸우지 말자, 그렇게 서로 다짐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제자들에게 발을 씻기시면서 하신 말씀 기억나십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을 모아놓고 하시는 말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뭐하라?
서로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으니 이제 화목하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관계회복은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사랑과 화평의 삶의 실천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게 바로 우리의 신앙의 본질입니다. 가정과 공동체가 건강해지는 기초가 바로 화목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유지되지 못하면 마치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과 같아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에게 뭐가 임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고 감기가 임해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가 걸려. 그렇죠? 그리고 바이러스가 침투해 들어와요. 그래서 재채기를 해서 어 괜찮겠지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열이 나기 시작하고 온몸이 이렇게 어, 건강 상태가 나빠지면서 병원에 가도, 요즘엔 제가 지난번에 감기 걸려서 봤더니 감기가 오래 가더라고요. 옛날 같지가 않아요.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고 약도 짓고 주사도 맞고 했는데도 오래 가더라고요. 요즘 감기는 무서워요. 그걸 많이 방치해놨다. 제가 이번에 오랜만에 걸려, 걸린 게 있었다 그랬죠? 그게 뭐예요?
축농증이 걸렸어요. 제가 옛날에 어릴 적에 많이 걸려고 젊었을 때 이제 몸을 못, 제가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힘들었었는데 체질이 바뀌고 나서 거의 걸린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면역력이 떨어졌는지 감기가 걸리면서 조금 방치를 했더니, 한 며칠 방치를 했더니 바로 축농증으로 이게 발전해 버리더라고요. 근데 축농증을 이게 그냥 내버려 두니까 시간이 가니까 병원에 가도 이게 빨리 낫질 않아요. 염증이 사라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제가 혼이 났습니다. 감기를 오래 두면은 결국 우리의 삶을 힘들게 만듭니다. 직장도 가정도 돌볼 수 없게 되고 우리의 삶의 문제가 커져서 특별히 건강이 더 악화돼서 모든 병의 근원이 바로 감기래요, 여러분. 감기 때문에 내 병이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내 몸이 연약해지는 것을 거기서 신호로 보는 거예요. 내가 감기가 빨리 걸린다. 내가 뭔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다. 그럼 빨리 들어놓아야 돼요. 감기가 걸렸을 때 빨리 치료를 해야 돼요. 그래야 요즘에는 빨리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관계도, 관계가 계속 지속돼서 안 좋은 상태로 오래 지속되면 그게 나중에 암이 되고 더 큰 질병이 될 수가 있고 더 심각하게는 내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관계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처음에 괜찮겠지라고 내버려 두다 보면 그게 곪고 곪아서 나중에 큰 질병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관계에도 그러한 암덩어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치료하고 회복돼야 되는 것이 바로 관계입니다. 여러분 자녀와의 관계, 부부간의 관계, 고부간의 갈등, 수많은 관계 속에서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뭔가 해결되지 못한 관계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관계는 빨리 회복해야 합니다.
관계는 빨리 회복해야 합니다.
장권형제, 자, 따라합니다.
네.
관계는 빨리 회복합시다.
관계는 빨리 회복합시다.
그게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 그럼 어떻게 해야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여기 있습니다. 첫째, 같이 한번 따라가겠습니다. 우리 앞에 화면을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먼저 찾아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인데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어, 왜 갑자기 예수님이 제자들과 관계를 회복해요? 제자들과 관계가 안 좋아졌어요. 왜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갑자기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소식을 듣고 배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 도망가 버렸어요. 심지어 베드로는 몇 번을 부인했어요? 알려주잖아요, 지금. 몇 번?
세 번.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저주를 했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누가요? 베드로. 그만큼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을 외면했어요. 그렇게 주님을 따르기로 작정하고 수제자가 되어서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까지 고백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한순간에 배신해버립니다. 목숨도 버리지, 버리겠다고 했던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예수님 곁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회개의 뜨거운 눈물을 흘린 베드로, 자기가 세 번 부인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너무 부끄러워서 그는 나는 물고기를 보러 잡으러 가노라 하고 갈릴리 바닷가로 다시 갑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두 번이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습니다. 약속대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정말 예수님을 쳐다볼 면목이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으면 면목이 없잖아요. 창피해서 하나님 예수님께 다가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에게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막달라 마리아에게 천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베드로는 갈릴리로 갔어요 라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거기서 혹시나 만나지 않을까 베드로가 미리 그곳에 가 있었던 거예요. 제자들 몇 명과 함께 갈릴리 바닷가에서, 성경 요한복음에는 디베랴 바닷가라고도 합니다. 같은 지역이에요. 자, 거기서 이제 옛날처럼 물고기를 딱 낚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물질을 했습니다. 그날도 역시 옛날에 처음에 주님을 부름을 받았던 그날처럼 물고기를 낚는데 물고기가 잡혀요, 안 잡혀요? 한 마리도 안 잡히는 거예요. 그 요상하다. 왜 그럴까? 그러면서 밤새 그물질을 했는데 한 마리도 안 잡히는 거예요. 그때 저 멀리에서 흰 옷을 입은 누군가가 손짓을 합니다. 얘들아! 유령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근데 옆에 있던 사랑하는 제자가 보니까 누구예요? 예수님.
그물을 오른편에 던져라. 성경에 보니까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서 그물을 던졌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제자들이 그물을 던졌습니다. 자, 여기서 그물을 던진다는 것은 여러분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그리고 그 제자들은 그물질을 평생 해온 사람들입니다. 밤새 그물질을 했는데 한 마리도 안 잡혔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이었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것이죠. 그래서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그물을 던졌던, 그 던졌던 그물을 건져보니 수많은 물고기가 잡혔어요. 그때서야 누군지를 알게 됐어요? 예수님인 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우리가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한 행동을 보면 찾아가고 싶겠습니까? 안 찾아가고 싶겠습니까? 찾아가고 싶지 않아요. 하는 행동을 봤을 때 삼 년 육 개월 동안 예수님이 하신 행적을 보세요. 죽은 자도 살리고 병든 자도 고쳐가면서 수많은 말씀을 전하면서 본인이 죽고 다시 살아날 거라고도 이야기도 했어요. 그런데도 믿지 않았어요. 끝까지 끝까지 배신하지 않기를 바랬지만 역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실망을 시켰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현실만 본 거예요. 현실만. 아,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셨으니까 이 유대 땅을 멋지게 변화시킬 거야. 그렇게 믿고 그냥 있었는데 자기 현실 속에서 왕이 되기를 바랬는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갑자기 왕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는 이야기를 하니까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자기들 생각하고 다르니까 외면하고 도망쳐버린 거예요. 내가 잘못 따랐구나. 예수님을 잘못 믿었구나. 오늘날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어제 제가 이제 뭐 우리 권사님 뒤에 계시지만 권사님하고 제가 진태현 그 가수 배, 배우 있어요. 그 이혼숙려 캠프에 나오는 그 남자분, 잘생긴 분. 그분이 신앙이 아주 돈독해요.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 아내랑 유튜브를 하시는데 그 이야기를 같이 이제 저희 권사님께 보여주면서 그랬어요. 이, 이 뭐야 배우가 이런 말을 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성공을 가르쳐 준 게 아니다. 성공하라고 한 게 아니다. 진정한 성공은, 진정한 성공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잘 믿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하는 성공과 우리의 성공이 같다 틀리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늘 이야기하잖아요. 마태복음 칠 장, 육 장 삼십일 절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삼십삼, 삼십삼 절인가요? 제가 갑자기 헷갈리네. 삼십삼 절에 여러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어떤 목표가 하나님이 원하는 목표가 돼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나머지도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 가운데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해야죠. 최선을 다해야 되죠. 하지만 내 열정, 내 욕심을 채우고 나를 위한 삶이 아닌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고 하신 것이지, 이 순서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뀔 때까지 우리는 훈련하고 연단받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순간부터 더더욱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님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내가 예수님을 영접한 그 순간부터는 이제 내 게 아니에요. 따라합니다. 나는 내 것이 아니라 누구의 거예요?
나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
하나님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돼요. 내 뜻대로 해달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러면 그건 욕심. 기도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그래요. 권오중 씨가 술과 담배와 음란물에 빠져 살았습니다. 권오중이라고 여러분 배우 아시죠? 그러나 그가 갑자기 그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누구 때문에? 자기 아들 때문에. 아들이 희귀병에 걸렸어요. 삶이 이제 병원에 입원했는데 아기가 어릴 때 입원했는데 더 이상 살 수 없고 이제 끝났다 그랬어요. 어떤 병이냐면 근육, 이 근육이 그냥 빠져가면서 몸이 그냥 이렇게 그냥 죽는 거예요. 그 병에, 희귀병에 걸려서 어, 그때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하나님 교회를 다녔지만 술, 담배 다 하고 음란물에 빠져있고 늘 악하고 나쁜 행동 해가면서 교회만 왔다 문턱만 왔다 갔다 했던 그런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자기 아들이 고통을 당하는 그걸 보면서 자기가 거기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회개를 하고 주님 앞에 눈물로 펑펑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자기가 자식들한테, 자기 자식과 아내한테 잘못했던 것을 회개하고 가족관계를 회복해야겠다고 결단하고 자기 아들에게 최선을 다합니다. 그때 최선을 다하기엔 계기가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기도한 지 몇 시간 만에 <laughs> 놀랍게도 이 가정을 하나님이 살리시려고 했는지 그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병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지금 저 우는 모습 보세요. 아직 백 퍼센트 회복은 된 건 아니지만 네, 건강을 찾았고, 비록 그 질병과 지금도 싸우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아들이 더 신앙이 좋대요. 아버지를 가르치고 항상 감사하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이야기하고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그 이야기를 이 아들이 하는데 아들이 아빠한테 걱정하고 뭐 염려하며 하나님이 하실 거야. 아주 담담하게 이야기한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자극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처음 유튜브를 이제 이 발견을 했어요. 권호중 이 유튜브를 발견할 때 그때 얼마 안 됐어요. 그때는 뭐 천 몇 명 구독자밖에 안 돼서 제가 한번 우연찮게 발견을 했는데 첫날 찬송을 부르는데 예수 우리 왕이요. 근데 아니 무슨 찬양을 이렇게 할 정도로 너무 찬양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음, 무슨 유튜브를 하면서 찬양을 이렇게 부르지? 그때는 제가 속사정을 몰랐어요. 이 아이가 그런 병에 걸려있고 말을 어눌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권호중 씨가 그 아들에게 눈높이를 맞춰가면서 같이 찬송을 부르면서 용기를 같이 갖고 잘 불러서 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부르는 거예요. 그거를 보면서 사람들이 자극을 받고 은혜를 받아요. 하나님 뜻대로 조금이라도 살아보려고. 하나님 제가 뭘 할까요? 라고 계속 기도를 했대요. 그랬더니 다 하라 그랬대요. 다. 하나님 마음에 감동을 줬대요. 네가 하나님 뜻, 뜻 안에 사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으니까 해라. 찬양도 하고 복음도 전하고 유튜브도 하고 하라고. 뭐 할까요? 그랬더니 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셔서 유튜브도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처음 예수 우리 왕이여 부를 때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때는 만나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와 계셔요. 저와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이미 와 계십니다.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열고 용기만 내면 돼요. 주님 앞에 내 손을 잡아달라고 손을 내밀면 돼요. 그러면 주님 만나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가 부끄럽죠. 자기가 세 번이나 하나님을 외면하고 주님을 외면했는데 그렇게 부인하고 저주하고 떠났는데 하나님을 예수님 볼 면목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면목이 없지만 그분을 바라봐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해요. 자기의 부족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는 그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찾아오시는 예수님께 내 마음의 문을 여는 권호중 씨처럼 자기가 하나님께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럴 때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부부간의 갈등도 마찬가지고 자식 간의 갈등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과의 갈등도 먼저 찾아갈 수 있는 마음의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냥 손 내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미안했다. 내가 잘못했다. 내가 기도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어? 내가 더 사랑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렇게 한마디만 해주면 끝나는 이야기인데 그걸 우리가 못하고 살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 용기를 가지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용기를 가지면 그때부터 변화의 시작이 됩니다. 이번 오월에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주님의 가정에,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